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힘찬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하실 것인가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어떻게 하실 것인가? 어떻게 하실 것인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또 예루살렘 지역에서 많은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근처에서 38년 된 중풍병자를 일으켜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소문이 각지에 다 퍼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벳새다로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이 기적을 경험하고자 구름대처럼 몰려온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강론하시고 또 사람들도 얼마나 그 말씀을 잘 들었던지 너무 집중을 많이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급하게 나왔던지 식사 시간이 되어도 먹을 것을 먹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먹을 것을 아무도 대부분 챙겨오지 않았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빌립이라고 하는 제자를 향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에게 떡을 사서 먹여야 되는데 어디에서 떡을 살 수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에 빌립이 대답하기를 이 많은 사람들에게 떡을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이라고 하는 큰 돈도 부족합니다라고 대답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떡을 사냐라고 물어봤는데 빌립은 대답하기를 어떻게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가 있느냐? 어떻게 돈이 있어서 이 사람들에게 다 먹을 것을 사서 먹일 수가 있느냐? 어떻게로 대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서라고 물어봤는데 어떻게 라고 하는 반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동문서답이죠. 무엇인가 빌립이 이 마음속에 거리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의 삶을 또 살펴보면요, 앞뒤가 꽉 막힌 그런 상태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결혼은 해야 되는데 사람이 없어요. 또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돈이 없고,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부르는 데는 없고, 또 사업을 해야 되는데 사업하는 것마다 안 되고, 열심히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가 되지도 않고, 만나는 사람마다 도움되는 사람은 하나도 없고, 세상의 모든 일들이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짠 하고 나타나셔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꼭 이런 때는 예수님께서 나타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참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요, 이런 때 화를 냅니다. 화를 내고 또 심한 욕을 한다든가 스스로 잘못된 이야기를 통해서 그것을 어떻게 상쇄시켜 나가려고 노력을 한다라는 겁니다. 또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 분노가 커져서 화풀이를 다른 사람들에게 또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식음을 전폐하며 자포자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이와 같은 상황에서 모든 것을 극복할 지혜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기도하며 극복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마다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요, 품성도 다르고 성격이나 생각도 다 다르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이와 같이 진퇴양난의 상황이 닥쳤을 때에 해결하는 방법, 나타내는 반응이 제각각 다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이런 상황을 정확하게 미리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도 이와 같은 상황을 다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빌립이 이와 같은 대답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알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6장 6절 말씀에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다 함께 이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6절입니다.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빌립이 어떤 반응을 나타낼 것이다, 이런 것을 알고 질문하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빌립을 시험하신 거예요. 시험하신 거.
시험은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요, 연단은 하시지만 시험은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빌립을 시험하셔서 무엇인가 교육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냥 뜬금없이 어려운 일이 닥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나타나지 않으시고 도우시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예수님, 우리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은요, 왜 빌립에게 시험하시기 위해서 또 그냥 교육하기 위해서 왜 빌립에게 다 아시면서 그런 질문을 하셨을까요? 생사화복을 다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가 있는데 왜 우리가 어려울 때 찾아오지 않으시고 우리가 어려울 때 지켜만 보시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걸까요? 자, 오늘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우리 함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잖아요. 얼마나 기뻤습니까? 노예 생활에서 벗어났으니까 기뻐 뛰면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곳을 떠나서 숙곳이라고 하는 곳으로 와서, 이집트에서 떠나서 숙곳이라고 하는 곳에 와서 잠을 자요. 그때 얼마나 꿈만 같겠습니까? 여러분, 군대에서 군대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제대하고 첫 번째 잠을 집에서 한번 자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꿀만 같습니다. 그 다음 날은 10시 넘어서까지 계속 잠을 잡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기쁨이 너무나도 크니까. 이 국방의 의무에서 벗어난 그 감격이 너무나도 좋고 크니까, 너무 행복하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평생 노예 생활을 하다가 그곳에서 고문받고 죽기도 하고 괴롭힘 당하고 딸을 낳으면 다 잡아가고 아들은 죽을 때까지 일하고 그곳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이 사람들의 심정이 어떠했겠어요? 그곳에서 벗어났으니, 숙곳에서 잠을 잤으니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자, 이제 숙곳에서 떠나서 비하히롯이라고 하는 곳으로 지나고 이제 드디어 홍해바다 앞에까지 갔어요. 하나님의 기적적으로 그 홍해바다를 발로 걸었을 때는 꿈만 같았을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미리암은 춤추면서 소고치고 춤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높은 시로 하나님을 높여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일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삶을 살다 보면 광야가 닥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곳을 지나자마자 수르 광야가 딱 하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하나님이 금방 이끌어 주셔서 가나안 땅까지 갈 줄 알았는데 3일 길을 수르 광야에서 헤매게 하시는 거예요. 그곳에서 마라라고 하는 곳을 또 가게 되지 않습니까? 이 마라가 어떤 곳입니까? 이 물이 있는 곳입니다. 샘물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3일 길을 먹지도 않고 물도 안 마시고 거기까지 간 겁니다. 야, 이제 물을 얻었으니까 이제 해갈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물을 마셔봤더니 물이 쓴 거예요. 쓰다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이 썩은 겁니다. 물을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쓴 물, 또 바닷물이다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요. 써서 먹지 못하는 물, 도리어 먹으면 안 되는 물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토록 감사하고 찬양했던 그들의 입술 속에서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향한 원망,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계속해서 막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모세를 돌로 치려고 할 정도까지 아주 급박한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상황에서도 모세는 꿋꿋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옆에 있는 나무를 꺾어서 샘물에 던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자 그 말씀대로 나무를 꺾어서 샘물에 던지니 그 물이 달아졌다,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물을 먹고 사람들이 해갈을 다 하게 되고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반드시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광야와 같은 상황에서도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것이지, 그 상황에 견디다 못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심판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고 난 그 후에 곧바로 나타나셔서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마라의 물을 나무로 치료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그 의를 행하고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면 그 땅에 있는 모든 질병이 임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임했더라도 모든 질병을 치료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문제는 물이 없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와 같은 시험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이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와 같은 고통을 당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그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규례대로 지켜 행하면 모든 삶 가운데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이 계속 다가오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되거든요. 하나님의 의를 행하면 되는데 자꾸만, 자꾸만 자기의 고집을 내세웁니다. 여러분, 고집스럽게 자기의 주관이 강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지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빌립이라고 하는 그 사람, 정말 현실적이고 매우 정의 없고 감성이 없고 지성적인 그 사람의 생각을 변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빌립에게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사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할까라고 질문하지 않습니까? 그때에 빌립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아니, 이 많은 사람들을 200데나리온의 돈도 부족한데 어떻게 이 사람들을 먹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대답하는 아주 현실적이고 아주 감성이 메말라버린 지성적인 그 빌립을 조금씩 조금씩 시험하시고 또 교훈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변화시켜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이와 같이 연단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하여 우리를 훈련하고 또 우리를 바꿔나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비록 힘이 없고 능력이 없습니다. 세상을 이길 힘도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해야 되는데 세상을 우리 이길 힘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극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앞으로 나가다가 정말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하게 되면 절망하고 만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 광야를 만났을 때에 그것이 연단이라는 것을 빨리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켜야 되겠구나. 이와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계명을 내 귀에 읽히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규례를 완벽하게 지켜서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돼야 되겠구나 라고 마음먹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문제 해결의 역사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광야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서 넘어지고 또 넘어지게 됩니다. 이 수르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수르 광야는 정말 불모지 같은 땅입니다. 마라와 같이 정말 물이 있어도 먹지 못하는 쓴물만 나오는 그 땅, 그 땅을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이 고치시고 역사하시는 그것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믿고 내가 순종하고 내가 의를 행하고 주님의 뜻대로 끝까지 참고 견뎌서 광야를 한 번이라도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기는 과정이 없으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계속해서 광야가 찾아오는 거예요. 수르 광야를 벗어나지도 못하고 수르 광야에 마라라고 하는 곳에서 어려움만 닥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도 않고 과거로 회귀하는 잘못된 신앙으로 계속해서 반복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시험이 닥쳤을 때에, 하나님의 그 연단이 왔을 때에 주저하지 말고 그 광야를 주의 말씀으로 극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이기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 광야를 한 번이라도 극복하면 그 사람은 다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요한복음 6장 8절 말씀에 보면 안드레라고 하는 또 제자가 있잖아요. 이 제자는 예수님께서 질문도 안 했는데 아이 한 명을 벌써 데려왔어요. 데려와서 이 아이에게 물고기 두 마리하고 떡 다섯 덩이가 있는데 이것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다는 겁니다. 예수님께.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결국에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가 가져온 이 물고기 2마리와 떡 5덩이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를 남기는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원대로 주신 거예요. 원대로. 먹고 싶은 대로 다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 안드레를 통해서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빌립과 안드레의 차이가 뭡니까? 빌립과 안드레 똑같이 다 둘 다 예수님의 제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무엇이 그렇게 차이가 있었을까요? 바로 안드레는요, 예수님과 가장 오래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예수님과 가장 오랫동안 있으면서 생사고락을 함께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먼저 12 제자 중에 불렀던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안드레입니다. 베드로가 먼저 불림을 당한 것이 아니에요. 안드레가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콜 받은 그런 사람이고, 그 다음에 안드레가 베드로를 전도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수제자는 누구입니까? 안드레잖아요, 안드레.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다 수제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굉장히 거칠고 목소리도 크고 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안드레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냥 예수님의 곁에 있었어요. 생사고락을 함께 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광야를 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자연스럽게 몸으로 체득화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수르 광야와 같은 이 마라, 수르 광야 속 마라와 같은 곳을 한번 이겨낸 것입니다. 그러자 그 후로부터 어떠한 광야와 같은 어려움이 닥쳐도 안드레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예수님의 곁에서 예수님과 같은 생각, 같은 뜻, 같은 마음을 먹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안드레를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지 않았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요, 사람은 애초에 완전하였더라면 교육받을 필요도 없고 가르침 받을 필요도 없고 고침받을 필요도 없고 전파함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부족한 존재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이 돌보셔야 돼요. 만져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잘 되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제껴두고 내 의와 내 지혜와 내 명철, 내 능력을 주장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어려움이 닥치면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어려움이 찾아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지금 연단하고 계시구나 라고 깨닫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의를 행하기를 최선을 다하고 그 규례대로 완벽하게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그것은 제껴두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수르광야의 마라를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그렇게 보면 광야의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너자마자 보였던 곳이 수르광야이잖아요. 그 밑으로 쭉 내려오면 또 무슨 광야입니까? 에담 광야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에담 광야를 거치고 나면 신광야가 또 기다리고 있고, 신광야를 또 건너고 나면 시내 광야를 또 건너야 됩니다. 시내 광야를 건너면 바란 광야를 또 건너야 되고, 바란 광야를 건너면 모압과 암몬 족속, 에돔 족속, 가나안 족속들이 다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 시험들을 다 이기고 극복해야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광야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광야를 한 번도 넘어본 적이 없다면 시험이 닥쳐온다고 그냥 눈물만 흘리고 그냥 하나님 원망하고 또 과거로 회귀하고 돌아가고 돌아가고 돌아가고, 그것이 반복되면 한 번이라도 수르 광야의 마라를 극복하지 못하면 평생토록 마라를 극복하지 못하고 광야 하나에 힘들어서 수르 광야의 마라에 갇혀서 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수르 광야의 마라 하나만 넘게 되면 그 다음 광야, 에담 광야, 신광야, 시내 광야, 바란 광야, 에돔, 모압, 이와 같은 족속들은 다 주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만 하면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파하셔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시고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광야 하나를 넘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극복하지 못하면 평생 이 광야에 갇혀서 원망하고 불평만 하다가 겨우 겨우 하나님의 나라만 들어가고 끝나는 인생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 수로 광야의 마라를 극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를 극복하면 그 다음 모든 광야들은 한번 극복해봤으니까 그냥 넉넉하게 이겨내는 거예요. 빌립은 못 넘었어요. 하지만 안드레는 넘었어요. 넘고 나니까 예수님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 깨달아지고, 그래서 다음 광야가 찾아와도 아유 뭐 광야가 하나 또 왔나 보네, 그냥 넉넉하게 이길 수 있어, 이 정도는 뭐, 아 여긴 좀 높네, 광야가 좀 또 깊어, 아 모래가 왜 이렇게 많아, 그래도 넘을 수 있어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라면 모든 광야를 넉넉하게 넘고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힘과 어려움의 광야에 혹시라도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도전받으시기 바랍니다. 광야를 넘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그 끝에는요, 오병이어와 같은 축복이 기다리고 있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오병이어와 같은 기쁨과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가 두려워할 게 뭐가 있냐라는 거예요. 그냥 넘기만 하면 돼요. 힘들어도 결국에 끝은 오병이어의 축복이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그런데요, 태어나면서부터 기쁨이 아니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헤롯이 죽이려고 하죠. 33년 동안 고생 고생하시다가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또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끝은 우리 인간적으로 본다면 참으로 고난과 고생의 광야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고통당하고 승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희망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광야를 지날 때 예수님과 함께 비록 힘들어도 넉넉하게 기쁨을 가지고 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듬뿍 받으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광야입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면 또 광야가 찾아오고 또 광야가 찾아옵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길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시면 이 광야 하나만 넘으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넉넉하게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오병이어와 같은 큰 축복을 예비하고 계시오니 안드레처럼 그런 기쁨을 가지고 광야를 넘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